하루 평균 713건의 교통사고가 발생. 1000세대당 약 16세대가 매일 교통사고를 당하고 24명이 부상을 입는다는 것.
너무나 참담했습니다.
교통사고의 원인별 통계를 보면은 안전운전 불이행이 64%로 가장 심각하고 그 다음이 음주운전인 것으로 나타났다. 음주운전의 위험 수위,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성큼 다가와 있다는 사실, 그 수위를 낮춰보자. 음주운전 사고 0%에 도전한다.
음주운전 그 단속 현장에 직접 한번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도움 말씀을 주실
강동경찰서 교통지도계 황인호 계장이 함께했다.
측정치가 어떻게 나왔을 때 처벌이 어떻게 된다, 뭐 이런 기준을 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아, 예. 규정이 정해져 있는데요. 0.049 미만은 훈방이고 0.0부터 0.1 미만은 정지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0.1 이상은 취소가 됩니다.
네.
0.049 훈방, 0.05에서 0.09 면허 정지, 0.1 이상 면허 취소.
약간 지금 적발이 되신 것 같은데.
예, 예.
예.
아니 근데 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 아무래도 심각한 음주운전자가 적발된 것 같다.
52, 512. 안 보시겠습니까? 아, 보러야죠. 예. 풍선 불기 빨대 일회용이죠. 내가 방금 일회용. 더더더더더더더. 자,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80입니다.
나이 드셨네, 저분.
이 사람은 지난번에 음주운전으로 취소가 됐는데 6월 10일부로 취소가 되는 사람인데 또 술을 또 드셨네요. 주로 젊은 층에서 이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란 마음에 또 한 번의 실수를 낳았고 지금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신호대기 중에도 음주 단속이 진행되고 유흥가 밀접 지역에도 예외일 수는 없는데 아니나 다를까 음주운전자 발견!
10분이죠 지금? 20분에 부르면 됩니다.
20분 후에 측정을 하시는 이유는?
아, 예. 그 이유는 술 드신 얼마 안 됐을 경우에는 구강 내에 알코올 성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 하시고 부르시면 됩니다. 0.13입니다.
아이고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
우와.
굉장히 높네요.
너무한 사람들 여기에 또 있다는데 음주 단속을 피해서 도망가는 차량, 만취 상태로 경찰과 몸싸움을 벌이는 음주운전자. 그렇기 때문에 음주 단속은 쭉 계속돼야 한다.
음주운전의 적나라한 관찰을 통해서 이 음주운전에 대한 안전 불감 아마 실감하셨을 겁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음주운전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이 몸소 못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그래서 오늘 실험을 통해서 과연 음주운전이 왜 위험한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험을 도와주실
한국도로공사의 정봉조 교통연구실장이 함께했다.
어떤 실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두 가지 실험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째는 먼저 운전자의 그 음주 전과 음주 후에 그 운전자의 그 생체 신호를 측정할 거고요.
첫 번째 실험, 운전자의 뇌파와 심장 박동수를 통해서 음주 후의 반응을 살펴본다.
음주 전후에 그 제동거리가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를 실제 그 테스트를 통해서 실험을 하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실험, 제동거리와 공주거리를 통해서 음주 전과 음주 후의 결과를 비교해본다.
이 차 안에 무슨 이렇게 기계가 이렇게 많아요? 무슨 컴퓨터가 몇 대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이 차는 그 실제 운전 중인 그 운전자의 그 생체 신호를 측정을 해가지고 그 운전자가 안전 운전 내지는 적정 운전을 하고 있는가를 평가하는 그러한 장치입니다.
예. 네. 지금 이 기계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나갈 것 같아요.
예, 이 장치를 저 차량에 탑재시키고 만드는데 약 3억 정도의 그 돈이 들어갔습니다.
자그마치 3억? 아니, 그렇다면 내부는? 실험 자동차 안에는 신체 반응을 나타내는 프로그램 장치가 갖춰져 있었고 외부에는 전방 감시용 카메라를, 운전대 옆에는 운전자 감시 카메라를 설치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한눈에 관찰할 수 있는 움직이는 슈퍼컴퓨터가 작동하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안전을 위해서는 얼마가 들던 간에 우리 안전불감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저런 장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본격적인 실험 들어가겠습니다.
정확한 실험을 위해서 실험자에게 측정기를 부착하고 뇌파와 심장박동을 측정하는 것은 물론 브레이크를 밟는 힘까지 알아보는 실험 준비 완료.
출발했습니다.
예.
지금 막 저렇게 데이터가 지금 막 나오네요.
역한 검사네요.
예.
여러 가지로. 자, 지금 브레이크 밟았죠.
방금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운전하고 있을 상태에 우리 어떤 몸 상태, 뇌파라든가 또 심장 박동수.
예. 예, 그런 심장 박동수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얼마나 많이 세게 밟느냐 그런 것을 이제 측정을 했습니다.
예. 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음주 후에는 달라진다 이 말씀이시죠?
아, 달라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 아직 실험을 안 했기 때문에.
예, 예.
자, 음주 후에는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분은 술을 드시게 하는 거예요?
실험자는 소주 한 병을 마셨는데 과연 음주 후에는 어떻게 달라질까?
음주가 과연 얼마나 나오는지.
소주 한 병을 그냥. 아유, 기분 좋아 보이시네요, 표정이.
자, 불어주십시오.
예.
0.08 ppm.
면허 정지의 처벌이 따르는 음주량. 운전자의 반응은?
음주운전자 차량의 옆에 맨정신으로 동승해 있으니까 상당히 불안한데요?
정신이 없는 거죠.
지금 괜찮으세요? 다 저렇게 얘기하죠, 그죠?
예.
운전할 수 있어요?
네, 가능합니다.
이래서 안 되는 건데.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아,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하십시오.
정상적일 때 술 안 마실 때에 비해서 심박동이라든가 횟수가 빨라지고 그리고 뇌파 쪽에서 상당히 그 베타파가 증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오.
그래서 약간 흥분되고 그런 경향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도 오!
이상 증세가 보이네요.
예, 차도 좀 흔들리고 있죠.
차도 넘어가. 아이고, 휴.
예. 이러다가 이제 그 더 술을 과하게 되면은 이런 모든 파형들이 노곤한 그냥 흐물흐물해지는 운전자가 그러한 그 상태의 그 파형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오. 음주운전 하시는 분들 옆에 한번 타보셔야 돼요.
예.
얼마나 불안한지 지금. 아, 눈이 풀리는 것 같아.
그렇죠. 눈이 많이 풀리는 상태죠.
괜찮아요?
운전자는 깜빡이 횟수가 줄어들고 지속적으로 한 곳을 집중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저게 얼마 정도 마셔야 되는 거지? 소주 반 병?
실험은 종료되고 음주 전과 음주 후의 결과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우리 실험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예, 그렇게 보죠.
예.
좌측의 그 화면이 정상적인 운전자에서 수집된 생체 신호고 우측 화면은 음주운전한 운전자의 그 생체 신호입니다. 밑에 이 이하 부분이 그 운전자의 뇌파 신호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음주운전한 운전자의 뇌파는 상당히 불규칙하고 그 격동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운전자가 흥분해 있다, 그런 그 상태를 나타낸 거고요.
많은 분들이 괜찮아, 괜찮아, 나 멀쩡해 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잘못됐다는 얘기군요.
네. 잘못된 거죠. 몸에서는 이미 말은 그렇게 하지만 몸에서는 이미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제동거리로 알아보는 두 번째 음주 실험. 자동차는 시속 80km로 주행하고 음주 전후 모두 같은 위치에서 정지 신호를 보냈다. 과연 같은 위치에서 제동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사실 그 운전자의 습관이라든가 자동차의 성능에 따라 또 제동거리는 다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
네, 달라집니다. 그래서 본 실험에서는 저희가 적정은 외부에서 신호를 주고 그 신호에 맞춰서 제동을 하게끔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정속 80km에서 갑자기 급제동했을 때 과연 제동거리 어느 정도 되는지. 자, 깃발 신호와 함께 출발!
신호를 받은 자동차는 정면으로 시속 80km의 속력으로 주행하고 안정적으로 주행하다가 정지 신호를 받고 급정거한다.
자, 오! 야, 그래도 꽤 멀리 나가는데요? 제가 이 정도 거리서부터 지금 깃발을 흔들었습니다. 자, 이쪽부터 저 차량이 있는 곳까지의 거리를 일단 보면
신호를 주고 나서 그 자동차가 제동까지 걸리는 거리가 약 한 12m 정도의 공주 거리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제동 거리가 딱 보니까 한 18m 정도 제동 그 skid mark가 나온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뭐 자루도 안 재보고 어떻게 하세요, 그렇게?
고속도로 안에 비밀이 있다고 하는데 흰색 선은 8m의 길이로 칠해져 있고 선과 선 사이의 거리는 12m라는 사실. 급정거했을 때 총 정지거리 30m. 제작진은 제동거리의 위치를 확인하고 박스를 쌓아서 음주 후에도 과연 같은 곳에서 멈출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로 했다.
또 드세요?
실험자는 혈중 알코올 농도 0.11에서 실험에 응하는데
오,
자, 준비!
저분 우리 스텝이신데.
출발!
처음 운전할 때와는 달리 자동차는 많이 비틀거린다.
불안합니다. 지금 차선도 지금 비켜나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나와야 될것 같습니다.
예, 좀 비켜나시죠? 오, 지금 음주운전 차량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야, 어떻게 될까요?
깃발 신호는 떨어지고 음주 차량은 급정거를 하기 시작했는데 역시 뒤늦은 급정거로 인해서 공주거리가 길어지고 상자는 무시한 채 제동거리마저 길어져 버렸다.
그러고도 한참 갔네요.
아니! 다 깃발 들었는데 브레이크를 안 밟았어요. 지금 skid mark가 어디서 시작됐죠? 선생님 보시기에?
이 정도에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죠?
예, 예.
지금 여기면은 아까 제가 깃발 들었던 위치에서부터 저쪽 빨간
늦게 시작이 되는구나.
예, 깃발 뒤에서 한 10m, 12m, 약 38m를
통이거든요? 20.
어휴.
공주거리로 지나쳤습니다. 그러니까
배 붙어가네.
음주 전과 음주 후 무려 3배 차이. 자동차 주변에 사방으로 흩어진 상자들, 만약 실제라면 정말 상상하기도 싫지 않은가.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안전사고로 해방되는 날까지. 자, 안전사고는 가라!